안녕하세요, 만들자몰입니다. 오늘은 페넬로페 리뷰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페넬로페 리뷰는 1부와 2부, 1부는 가동성, 페넬로페 외형, 오디세우스 건담, 그리고 Fixed Flight Unit 만드는 것까지 돼 있고요. 2부는 오디세우스 건담의 무기와 그냥 무기, 페넬로페에서 미노프스키 크래프트 폼, 그리고 단점, 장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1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들자몰입니다. 오늘은 둘이 싸우는 거, 색깔톤도 좀 다른 건담들, 섬광의 하사웨이에 나오는 페넬로페와 크시 건담, 오늘은 같이 리뷰 안 하고요. 이 녀석은 저번에 했으니까 오늘은 페넬로페만 먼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아니고 예전에 한번 크시는 했었어요. 자, 그러면 일단 외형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페넬로페는 크시보다 좀 큰 편이고, 원래라면 2019년도에 페넬로페가 먼저 나오고 크시가 2020년도에 나왔죠? 아, 2021년. 그러니까 한 8월달에 리뷰했던, 9월달에 리뷰했던 걸 4월달에 미리 나온 제품을 이렇게 하고 <laughs> 뭐 그렇게 했죠. 일단은 페넬로페 크시와 같이 미노프스키 크래프트를 탑재하고 있는 거대 모빌 슈트라 해야 되나? 일단은 플라이트 폼도 재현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메탈 로보톤, 아 메탈이란다, 로보톤에서도 나 없던 기믹도 추가되고, 그리고 약간 좀 개선도 해야 되는 부분도 많이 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본체는 아직 이 외장을 다, 외형, 이 페넬로페 유닛을 다 빼면 안에 본체가 들어있고, 나머지는 그냥 외장만 씌우는 형식이고, 별 보시면 얼굴이 잘 드러나지가 않아요. 이 녀석 얼굴을 보고 싶으면 살짝 여기 들어주고 얘를 고개를 들어줘야 돼요. 보시면 이렇게 생겼지만 빛이 지금 잘 안 나와서 <laughs> 일단은 디테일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디테일을 볼만해요. 설정화에 거의 가깝게 갔지만 좀 다른 게, 그러니까 로보톤 카 시그네처 그때 나왔을 때 디자인이 좀 변경됐던 게, 보시면 뒷부분에 이거였어요. 이 미노프스키 크래프트 이게 원래 이 뒷부분이 앞에 다리에 달려있던 게 뒤로 갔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작화가 잘못된 걸 수도 있어요.
아니면 또 바뀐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설정화 그대로 따라갔지만 색깔 톤이 다릅니다. 색깔 톤. 이 노란색은 이 톤이 그대로거든요. 하지만 이 안쪽에 파란 쪽이나 다리 안쪽 이런 노란색 이런 톤은 사실 약간 진한 노란색이에요. 진한 노란색. 근데 여기선 좀 강한, 아예 그냥 노란색으로 사출했다. 여기도 여기 이쪽 어깨 이 부분도 진한 노란색. 좀 진한 노란색이 많아요. 진한 노란색이 별로 없어요, 여기선. 그리고 좀 어떤 것도 있습니다. 여기에 모노아이 스티커가 <clears throat> 두 번째 칸 여기 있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페넬로페 건담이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보려면 안 보이잖아요. 이러면 숙이는데 다 거치는데 이렇게 보려면 여기 모노아이가 따로 있어야 한다. 그래서 모노아이는 아직 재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페넬로페를 보시면 가동은 많이 해요. 자, 가동은 많이 하고 여기 보시면 날개도 이쪽에 이렇게 움직이긴 하고요. 뒷부분도 페넬로페 때문에, 미노프스키 크래프트 때문에 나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둘이 크기 비교를 하면 요 정도예요. 자, 크기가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면 거의 요 정도. 그러니까 오디세우스의 요 정도까지, 블레이드 안테나까지 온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그래서 크기가 장난 아니고, 화면에서도 보시면 색깔 톤 차이가 진짜 많이 나요. 여기는 흰색이 100%였고, 사출할 때 흰색이 100%에 그 다음 네이비 블루를 스몰 작게 조금이나마 넣었어요. 하지만 이 녀석은 all white에 navy green, navy blue를 하나도 안 넣었다고 표기돼 있어요. 그러니까 색깔 톤 차이도 나고, 신기해, 노란색은 같은 사출색이더라고요. 그리고 빨간색도 같은 사출색, 파란색도 같은 거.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작가가 같으면 거의 같다는 건데, 다른 것도 있죠 뭐. 크시는 자기 혼자서 단독으로 미노프스키 크래프트를 달고 있고, 얘는 오디세우스라는 본체가 있기 때문에 그 위에 외장을 씌우는 거다. 뭐 그런 설정이니까 다르기만은 하죠. 크시는 그냥 단독으로 이렇게 미노프스키 크래프트를 달고 있지만, 얘는 몸 전체가 그냥 새다. 몸 전체 새. 그냥 새예요. 새. 이제 가동을 보겠습니다. 네, 일단 페넬로페에서 가동을 할 수 있다는 건 할 수 없어요. 얘가 가동이 안 되는데, 왜냐면 이 목은 그냥 들 수 있어요. 들기는 해요. 들기는 한데 좌우로 돌 때 앞이 잘 안 보여요. 이게 앞에서 이렇게 보시면 요 정도거든요. 시야가 블레이드 안테나 밑에 있는데 이걸 어떻게 여기서 바로 보냐, 이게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유닛 여기 쪽 보시면 유닛이 이거 가동을 하긴 해요. 이거 요런 거 빼고 요런 거 빼고 그냥 본체를 가동하려면 여기 허리 가동은 있으나 아마도 될 거예요. 이거 제가 지금 이게 요 안쪽에 고정핀이 있거든요. 잘 안 보이시지만 이게 고정핀이 살짝 있어요. 잘 안 보이죠? 일단 있는데 그 고정핀을 제가 일단 이게 덜렁덜렁 거려요, 여기가. 그러니까 고정핀을 됐을지 모르겠지만 팔은 일단 어느 정도 가동은 하지만 걸려요. 무기 때문에 걸려요. 그래서 바깥으로 좀 걷어준 다음에 해야 될 건데 아예 가동도 안 되고 발은 그나마, 다리는 그나마 가동되는 것 같습니다. 스커트 들어주는 것은 원래 되는 거고, 이 정도 완전히 잘 굽혀져요. 안 보이시지만, 예, 안 보이시지만 이게 진짜로 가동이 잘 돼요. 아우, 이게 불편하네. 원래는 크시처럼 가동이 팍팍팍팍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녀석 가동이 아무것도 안 되니까 이제 바꿔야죠. 이제 여기서 오디세우스 건담으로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디세우스 건담으로 교체를 하려면 일단은 이 고개를 들어주시고요. 뒤에서 스커트를 먼저 이렇게 들어줍니다. 들어주고, 자, 많이 벌려졌다. 살살 빼요. 뒤로 살살, 뒤로 뒤로 살살 빼시면 여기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꺼내주시면 됩니다. 끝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서 블레이드를 안테나를 접습니다. 블레이드 안테나를 접고, 지금 제가 덜렁덜렁 걸려서 이렇게 누르는 겁니다. 안 누르셔도 돼요. 덜렁덜렁 걸려서 제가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하나, 둘, 밑에 세 개까지 해서 고정핀을 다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고정핀을 제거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위로 들리고, 어깨에 고정핀이 있다는 증거가 있고, 이 고정핀은 요 사이에 끼어졌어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자, 그 다음 스커트 그냥 자연스럽게 앞으로 쭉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고정핀을 위로 올려주시면 끝! 스커트는 자연스럽게 돼요. 그리고 다리 외장은 그냥 하나 이렇게 하나 천천히 빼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왜 바깥부터 안쪽으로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거 올려주시고, 자, 이렇게 편안하게 놔두면 짜잔! 완성인 것 같습니까? 예? 아닙니다. 완성은 아니고 안에 이거 교체를 해줘야 돼요. 보시면 만약에 이게 RG가 나온다면 여기 교체가 될 거예요. 이렇게 교체 안 하고 그냥 쑥 집어넣으면 될 건데, 여기는 또 가동을 하거든요. 이렇게 하는데 다 하필이면 여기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잘 빼시는 방법은 이 사이에 딱 다리를 손가락을 넣어주시고 살살 밑으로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빼주시고, 보시면 제가 준비는 안 해놨지만 어디 뜯는지, 잠시만요. 자, 보시면 지금 제 방향에서 왼쪽, 영상에서도 왼쪽이고, 왼쪽이 페네로페용이고요. 페넬로페. 오른쪽이 오디세우스 건담 전용입니다. 오디세우스 건담. 그러니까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집어넣고 빼고 이렇게 하는 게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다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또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보시면 어두워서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이거를 거의 다 제거해 볼게요. 팔을 제거하고, 팔을 빼야 되는데 팔을 일단 제거하고 스커트 다 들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약간 흰 이렇게 바깥이 보이는 게 있어요. 여기 손가락을 대보면 이렇게 손가락을 하시는데, 또 여기가 좀 불안한 게 회전을 하는데 핀의 약간 두께? 그게 약해요. 두께가 얇아서 이렇게 여기 위에서 이렇게 들어올리면, 오씨, 뿔이 빠졌어요. 잠시 이거 나중에 하고요. 이렇게 하시면 위로 올릴 때 가동 약하게 하지 않고 쭉 올리면 이게 부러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부러지면 안 되니까 살살 놔두고 이렇게 살살 놔둬주시고, 이렇게 여기는 꽉 끼더라고요. 자, 이제 아까 뿔은 일단 영상 잠시 멈추고 뿔을 다시 붙이고 오겠습니다. 자, 네, 뿔은 다시 거쳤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스커트 이거 정리를 해줘야 돼요. 정리 안 하면 좀 멋이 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만큼 그런 건담입니다. 사실 이 오디세우스라는 거와 페네로페라는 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화 속 인물이었나? 아마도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딱 봐도 이렇게 해서도 크시랑 비교하면 차이가 날 겁니다. 크시. 야, 크시는 차이가 납니다. 차이가 나요, 차이가.
지금 페넬로페 유닛을 정리 안 해가지고 잘 안 보이지만 앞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기서 일자로 좀 내려갈게요. 자, 보시면 발은 평평합니다. 둘 다 발은 평평해요. 하지만 여기 잘 안 했네. 이렇게 잠시만요. 발을 좀 자, 여기 평평한 상태에서 올려보시면 크기가 점점 차이가 나요. 이렇게 오시면 크시가 더 큽니다. <laughs> 야, 와, 근데 이게 색깔만 딱 봐도 차이가 엄청나요. 여기 둘 다. 와, 이게 좀 차이가 보시면 좀 화면 화질 크게 했고요. 보시면 크신 좀 진한 약간 옥색빛 화이트에, 하지만 얘는 푸른, 약간 푸른빛 화이트. 그러니까 둘 다 거의 푸른빛과 옥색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자, 그래서 오디세우스 건담 크신 치워주고 이제 어차피 오늘 주인공은 크시가 아니잖아요. <laughs> 자, 그래서 한번 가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동, 머리는 잘 돌아가요. 아까 그거랑 똑같이 잘 돌아가고, 고기는 숙이는 거 푹 숙여요. 드는 것도 잘 들어지지만 이 머리 장식, 이 로마 시대 때 쓰던 그런 장식처럼 이렇게 들어줬다 이게 잘 안 돼요. 이 뒷부분 이것 때문에. 답안지 보니까 중국산 그 페넬로페는 여기를 아예 교체를 하더라고요. 교체한 다음에 요 상태로 바로 여기를 이렇게 꽂아버려. <laughs> 이렇게 꽂아버려서 좀 불편한 것 같더라고. 불편한 것 같아요. 자, 팔 가동. 이게 좀 뻑뻑해요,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제 손 보시면 지금 허옇게 돼 있습니다. 허여. 드는 것도 돼요, 드는 거. 드는 거 되는데, 하지만 여기 장식물 때문에 걸린다는 것. 그래서 이거 들어주면 이게 더 잘 들어진다는 것. 하지만 이 고정핀이 좀 약해질 것 같다는 것. <laughs> 그렇다는 것. 야, 팔도 이중관절로 잘 굽혀지는 걸 볼 수 없어요. 안쪽에서 봐야 돼요. 안쪽에서. 안쪽에서 이걸 이렇게 보시면 또 이렇게 잘 굽혀져요. 또 잘 굽혀져. 자, 그리고 팔이 이렇게도 가동해요. 가동을 이렇게 가동을 합니다. 자, 아까 못 보여주셨던 허리 가동. 허리 가동. 얘도 아직 좌우 가동은 아직 HG 섬광의 하사웨이는 좌우 가동이 불편한 것 같아. 네, 좌우 가동이 불편하지만 이건 여기는 볼관절로 돼 있어요. 안에 보시면 조립할 때도 볼관절이 돼 있고, 팔이 자꾸 빠지네, 오른쪽.
여기는 또 힘들어요. 이건 진짜 완전 뻑뻑해. 여기는 손도 교체용 손이 있는데 보시면, 교체용 손 하기 전에 일단 페넬로페 유닛부터 치워야 되는데 아직 안 치우고 있었네. 일단은 페넬로페 유닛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넬로페 유닛을 만들기 전에 미노프스키 FF 유닛이라 부르죠. 그러니까 그냥 <coughs> 페넬로페 건 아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 크는 아예 단독으로 자기 혼자서 날아다니잖아요, 대기권을. 근데 얘는 단독으로 못 다니니까 이런 걸 다는 거죠. 그래서 104는 이렇게 약해 빠진 것 같다. 그렇다. 그래서 요거 여기에 이걸 빼주시고, 일단 해주실 건 뒤로 빼주시고, 이거는 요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들고 와서 여기 양쪽을 다 빼주세요. 어깨 요거 양쪽 다 빼주시고, 그 다음 여기 있는 거 이거 아까 이거 안 빼놓고 이거 고정을 안 해놨어. 이렇게 보시면 안에 판넬 미사일 디테일도 있어요. 판넬 미사일. 와, 이 얘기는 나중에 할게요. 무기 때 얘기하겠습니다. 무기 때. 자, 여기서 요거는 여기다 딱 걸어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딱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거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관절이 있거든요. 얘를 뒤로 이렇게 하나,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이어주시고 좀 살짝 들어주시고, 이 메가 입자포였어요. 이것도 무기 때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왼쪽 이거 오른쪽 어깨니까 오른쪽에 이렇게 여기다가 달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양쪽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아까 제가 처음 오프닝 때 보여줬던 이 미사일 같은 거, 아까 빈사벨 같은 레이저 있었잖아요. 그거 조금 이상하지 않았어요? 약간. 일단은 이렇게 하시면 좀 단단해요. 이렇게 하면 단단하지만 좀 살짝 움직이는 감이 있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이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신 다음에, 이거 벌써 빠졌냐? 이렇게 고정을 해야겠다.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는 아래에다가 안에다가 자꾸 빠지네. 안에다가 여기다가 살짝 위로 들어줘야겠습니다. <laughs> 이게 자꾸 여기 건드리니까 얘가 빠지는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꽂아주시고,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고정하는 핀이 있었구나. 그 미노프스키 크래프트 이거를 이제 요거를 안쪽에서 이렇게 위로 위 방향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위에 여기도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꼭 꼭 넣어주세요. 이렇게만 해주시면 거의 안 움직일 것 같죠? 하지만 제가 하나 아는 게 있어요. 이걸 안 꽂아놨네. 잠깐만요. 근데 제가 실수를 했었네요. 요렇게 하고 요걸 먼저 스커트를 먼저 꽂는 거였어. <laughs> 스커트 먼저 꽂고 그 다음에 요걸 꽂고 그 다음에 어깨 붙이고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실수했습니다. 다시 해야겠어요. 아, 그래, 뭐가 좀 허전하더라. 고정을 해야 되는데 고정핀이 안 보여가지고 그 고정핀을 스커트에 있었어요. 스커트. 요거를 여기다가 나 먼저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해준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 꽂는 거였어요. 요거를. 아, 그래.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요걸 꽂고 밑에서 요걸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스커트에다 고정을 시킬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걸 꼽는 거였어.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여기다가 하나 꽂아주시고 또 하나를 여기다가 여기 잠깐만요. 여기다가 꽂으시고, 자, 이런 상태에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넣는 것처럼, 이게 아니었구나. 아, 요거네. 요건 여기다가 방향 중심에 있습니다. 이거 왼쪽이에요. 이게 오른쪽이고, 아, 이게 왼쪽, 이거 오른쪽. 여기다 꽂아주시고 이걸 이렇게 고정. 자꾸 달렁달렁 거리는 것 같은데 이걸 여기다가 꽂아주시고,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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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으라고! 아, 파손 안 돼야 돼. 근데 이거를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이거를 이쪽에 요 안쪽에 꽂는데, 자, 이러면 완전 새같이 생겼어요. <laughs> 그다음 나머지 잘 꽂아줍니다.
아우, 힘들어. 나중에 미노포스키 크래프트도 미노포스키도 해야 되는데. 아, 미노포스키 하고 할걸. 자, 요거 나머지 마지막 요거는 그냥 요 방향이었을 거예요, 아마도. 아, 요 방향, 요 방향. 자, 이러면 정크 파츠 없이 다 완성. 자, 그리고 마지막 요거 이렇게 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베이스가 따로 들어있어요. 이 뽑아서 이렇게 내려줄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내려가 있시고? 뭔가 좀 이상한데. 자, 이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은 페넬로페는 여기 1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2부는 미노포스키 크래프트랑 무기, 그리고 난 설명서에 좀 약간 색깔 변경, 색깔도 다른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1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